안녕 이쁜씨들, 수빈이에요. 요새 날씨 추워지면서 부쩍 트러블도 늘어나고 엄청 푸석해진 피부로 정말 고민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저도 이번에 또 역대급으로 엄청 뒤집어져서 정말 난리도 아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회복할 수 있게 많이 도움되었던 그런 장벽 케어 루틴 소개해볼게요. 이렇게 장벽 케어에 힘써주면 트러블은 저절로 진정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요새 피부 고민이신 분들 끝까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랑벨 광고 영상이에요. 제가 몇 년 전부터 굉장히 꾸준히 즐겨 쓰던 브랜드이기도 했고 제품력이 이번에도 너무 순하고 좋아가지고 자신있게 추천하니까 아래 링크 통해서 특가로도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특가 제가 따로 수수료 받는 게 아닌데도 너무 좋아서 진짜 자신있게 권해드리고 싶어요. 먼저 랑벨 수퍼내츄럴 수분 잠금 토너부터 써줄게요. 조금 이렇게 환절기에 푸석할수록 저는 스킨케어 첫 단계 제품 선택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특히나 트러블 나고 했을 때 자칫 조금 각질 제거용 제품들에 많이 토너들에 의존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런 제품들 물론 잘 쓰면 아주 효과적으로 좋은 제품들이지만 좀 민감해지고 했을 때 과도하게 쓰게 되면은 오히려 피부 장벽을 무너뜨리는 그런 원인이 되기도 하거든요. 이럴 때는 피부 장벽을 잡아주는 토너로 좀 건강한 피부 바탕을 만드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어차피 피부 장벽이 건강하게 회복되면 불필요한 각질, 과도한 각질은 자연스럽게 또 탈락이 되거든요. 사실 이렇게 살짝 점성이 있는 토너는 흡수가 안 되고 막 겉에서 유분기만 번들번들 되면서 좀 별로 사용감이 좋지 않은 그런 제품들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보시다시피 가볍게 진짜 기분 좋게 흡수되면서 속건조를 진짜 잘 잡아줘요. 벌써 이렇게 한 겹 바르자마자 수분광이 올라오는 거 보이실 텐데 그냥 어지간한 에센스보다 저는 훨씬 촉촉한 것 같아요. 이렇게 흡수되고 나서 느낌은 끈적이는 그런 과도한 그런 무거운 느낌 없으면서 다음 단계 제품이 촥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되게 딱 써보면 이 사용감 아실 텐데 말로 설명하기 진짜 힘든 것 같아요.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는데 초저분자 히알루론산이 수분을 깊숙이 공급해주고 세라마이드가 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잡아줘요. 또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우레아 성분이 또 수분을 꽉 잡아주는 그런 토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 또 제가 평소에 많이 쓰는 발효 성분들, 유산균 성분들도 진짜 좋아하는 거 아시잖아요. 이런 성분들이 피부 밸런스를 맞춰주는 느낌의 그런 토너예요. 전 조금 더 깊은 보습 필요하다 싶은 날에는 이렇게 또 레이어링해서도 쓰는데 용량이 워낙 커가지고 이렇게 레이어링 할 때도 부담이 없고 또 토너팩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게 토너팩 할 때도 굉장히 경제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랑벨 슈퍼내추럴 수분 잠금 앰플 또 보여드릴게요. 얘는 10월 말에 지난주에 출시된 되게 따끈따끈한 그런 신제품이에요. 저는 이 제품 진짜로 되게 독보적인 느낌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싶은데, 사실 수분잠금 요거 토너랑 제가 크림은 이전부터 되게 오랫동안 써오던 제품이거든요. 근데 요거 앰플을 추가하고 되게 완벽한 루틴이 됐다 이렇게 느끼게 된 것 같아요. 보습력은 물론이고요. 피부 약간 기초 체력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느끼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이 제품에서 주목해야 할 그런 성분은 고함량의 소이 밀크 바이옴이라는 그런 성분이에요. 비유전자 조작 콩을 유산균 발효해서 만든 그런 성분인데, 여러분 유산균이 피부에 좋은 거는 진짜 다들 아시죠? 속건조에도 좋고 피부 장벽 강화에도 좋은 게 유산균이라고 하는데, 유산균은 쉽게 말해서 조금 피부 본연의 그런 보습 능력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그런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유산균 발효 공정을 거치면 피부 장벽 강화에 도움을 주는 그런 유효 성분들이 저분자화 되어가지고 피부에 좀 더 빠르게 흡수된다고 해요. 그리고 그 밖에도 저처럼 염증이 잦은 피부 진정에도 도움이 되고 유해 물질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기도 해서 저는 평소에도 유산균 성분 참 좋아해요. 제형을 좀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이게 소량만 발라도 진짜 진짜 엄청 촉촉하거든요. 뭐랄까 피부 이렇게 깊숙이부터 수분을 진짜 꽉 꽉 채워주는 그런 느낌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그냥 딱 바르자마자 어떤 느낌이신지 보이시죠? 되게 그냥 이거 바르고 잔 날은 제가 원래 쓰던 그런 일반적인 앰플 바르고 잤을 때랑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보습의 정도가 완전히 달라요. 전 사실 이렇게 한 겹만 발라도 진짜 충분하다고 느끼거든요. 근데 난 진짜 오늘 너무너무 건조하다, 진짜 피부가 너무 목마르다 할 때는 이렇게 조금 건조한 부위에 한 번씩 더 레이어링 해주면은 정말 극강의 마르지 않는 보습력을 느끼실 수 있어요. 이렇게 고농축 앰플이지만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성분들 다 배제되어 있고요. 저도 처음에는 조금 내 피부에는 무거운 거 아닐까 걱정했는데 오히려 조금 장벽이 많이 무너져서 예민해져서 나던 트러블들 있죠. 그런 트러블들도 많이 진정됐고 진짜 아무 문제 없이 너무나 피부 편안하게 쓰고 있어요.
트러블 난다고 계속 1년 내내 엄청 가벼운 제품만 쓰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되면 무너진 피부 장벽은 스스로 보호하려고 또 피지를 더 뿜뿜하게 되고 악순환이 계속될 수밖에 없거든요. 이렇게 어떤 속건조의 근본적인 원인을 좀 잡아서 케어해줄 수 있는 제품들로 집중 보습해주는 게 진짜 중요해요. 또 제가 좋았던 거는 이렇게 재활용에 용이한 라벨로 피부뿐만 아니라 환경까지 또 배려했다는 거. 진짜 광채. 진짜 요거는 어떻게 앰플인데 이렇게까지 촉촉할 수 있지 싶을 정도로 너무나 그냥 화면으로 봐도 다르시지 않아요? 그 랑벨 슈퍼내추럴 크림 요거 사실 제가 두 통째인데 이렇게 벌써 두 통째도 홀쭉해진 거 보이시죠? 제가 요새 몇 달간 특히나 추워지기 시작하면서 가장 많이 쓴 크림이에요. 보습 크림이야 굉장히 시중에 너무너무 많지만 특히나 이렇게 푸석해지는 환절기에는 조금 장벽 성분이 가득 차있는, 가득 들어있는 그런 제품 선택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요새 피부 장벽 내세운 제품들 진짜 많잖아요. 저도 항상 구비해두고 쓰는 게 장벽 크림인데 제가 장벽 크림들, 그 많은 제품들 써본 것들 중에서 가장 여러 면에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진짜 단점을 찾을래야 찾을 수 없이 너무나 잘 쓰고 있는 그런 제품? 지금 이렇게 흡수된 모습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72시간 보습 지속 효과까지 임상까지 거친 제품이거든요. 근데도 번들되거나 무거운 느낌이 전혀 없죠. 오히려 앰플이랑 이렇게 좀 잘 어우러지면서 피부에 탁 촥 붙는 그런 사용감? 번들됨 없이도 쫀쫀한 제형이에요. 또 마찬가지로 자극적이거나 모공 막는 그런 성분들 다 배제되어 있어서 저처럼 이렇게 민감하게 트러블 잘 나고 수부지이신 분들, 지성이신 분들, 복합성이신 분들도 다 마음 놓고 편하게 쓰실 수 있어요. 이렇게 이마 특히 저는 모공 잘 막히고 좁쌀도 잘 나는데 이마에도 그냥 듬뿍듬뿍 편하게 발라요. 저는 이 제품 쓸 때는 조금 이렇게 한 겹 바르고 또 레이어링해서 쓰는 것도 좋아하는데 듬뿍듬뿍. 그냥 얹을 때도 보이시죠? 조금 단단한 그런 고농축 제형이라는 거. 근데 이렇게 고농축 제형인데도 쓰는 내내 트러블이 진짜 없었어요. 오히려 장벽이 건강하게 좀 회복이 되니까 각질 제거를 억지로 강한 제품으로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각질도 줄어들고 굉장히 편안한 느낌? 저는 이 제품 쓸 때 느낌이 어떠냐면은 굉장히 순한 보습 이불을 피부에 덮어준다 이런 느낌으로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그냥 좀 써보시면 정말 알 것 같아요. 제가 또 요거를 건성인 친구한테 너무 좋아가지고 또 선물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도 너무너무 피부 편안하고 보습력 너무 좋다고 진짜 인생템이라고 또 계속 사서 쓰더라고요. 그만큼 또 완전 건성이신 분들도 자신 있게 제가 추천하고 싶은 그런 크림이에요. 사실 저는 천연 제품이라고 또 막 다 좋은 게 아니라고 항상 생각을 해요. 예전에도 많이 말씀드렸다시피. 근데 얘는 그냥 천연 컨셉만 내세운 게 아니라 피부 친화적인 그런 천연 보습 성분들, 진정 성분들을 굉장히 섬세하게 조화해서 정말 잘 만든 그런 제품이에요. 베이스부터 그냥 정제수가 아니라 대나무수로 채워져 있고 정말 이거는 바르자마자 수분과 영양, 굉장히 기분 좋은 수분과 영양을 피부 깊숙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거. 진짜 온 가족이 편안하게 겨울철 내내 쓸 수 있는 그런 크림 찾으시면은 정말 강추하고 싶은 제품이에요. 그냥 진짜 딱 발랐을 때 피부에 평화가 찾아와요, <laughs> 여러분 진짜로. 이렇게 요즘 저의 찐 애정템들로 보여드린 그런 보습 케어 루틴이었어요. 제가 그냥 광고라서 하는 말이 아니고 랑벨 제품들 정말 좋아요. 성분도 좋지만 그만큼 효과도 너무나 뛰어나기 때문에 좋아하는 그런 브랜드인데 오늘 구독자 특가로 링크도 전달 드릴 테니까 한번 구경해 보시고요. 그냥 써보시면 정말 하나같이 참 순하고 편안하네, 이거를 피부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름에 쓰던 그런 가볍기만 한 그런 제품들은 잠시 넣어두고 이렇게 장벽 케어 꼼꼼히 꼭 해주세요. 그러면 정말 가을, 겨울에 피부 퀄리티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충분한 수분 섭취까지 하신다면 건강한 겨울 피부 유지하실 수 있겠죠? 그때그때 좋아하는 제품들 인스타그램에도 많이 올리니까 놀러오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